자, 제네시스DH 십육 년식입니다. 자, 이지카E 삼백 도어 잠금 두 번. 자, 이렇게 도어 잠금 두 번 누르면 이제 원격 시동이 걸립니다. 자, 순정 스마트키 거리 한 육십 미터에서 시동이 걸리고, 어, 차키를 가지고 차량으로 가면은 자동으로 문이 열리게 됩니다. 자, 멀리 있다가 차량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자, 그리고 차량에 탑승 후, 어, 자, 탑승을 하고 이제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 브레이크를, 어, 삼 초 안에 밟아주면, 자, 삐삐 소리 하면서 내비가 켜지면서 주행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후진 넣으면 이제 후감 기능. 자, 후감 기능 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이거 에코스 개봉 때문에 그런데, 자, 요, 요 차는 에코스 개봉이 있기 때문에 그냥 순정 이지카E 삼백 후감 기능은 끄겠습니다.
녹화 모드입니다.
같이 혼선이 되기 때문에 일단 제네시스도 이제 후진시 비상등 깜빡이가 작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충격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에 충격이 왔을 때, 어, 크락션을 올려주고, 그리고 내려서 편의점 기능, 내려서, 어, 도캐치 두 번 누르면 이제 문이 잠기고 편의점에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 배터리가 저전압으로 겨울철에 이제 춥죠. 그러면 차 배터리 저전압 내려갔을 때도 자동으로 시동 걸어서 이십 분 동안 시동 걸려있는 이지카 저전압 시동 기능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근접 도어 열린 또 십 초, 문 닫고 십 초가 지나면 또 자동으로 잠기는 그런 기능이 이지카E 삼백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지카E 삼백. 어, 이 차량은 제네시스DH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자, 장착 가능하니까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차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